야, 이 지피에스 신호를 왜 찾아? 스킵되지 마라. 와, 스킵되는 거 아니겠죠? 바로 진화하고 남은 캔디 그냥 싹 풀강하고 오늘 풀강을 할게요. 어, 일단은 진화하고 강화하고 체육관에서 먼저 쓰도록 해가겠습니다. 오늘 모닝 raid까지 달릴 거기 때문에 좀 이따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고. 음. 어, 춥다. 자, this is 진화 타임. 음. 어디니? 아, 여기 있구만. 아! 좋아하세요. 이거 눈꼬마, 눈꼬마 얼음 귀신 됐을 때랑 똑같이 생겼는데, 음. 지금 이로치가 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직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요거는 하나 건졌고요. 요거 개체값이 강충인데요. 칠십 퍼센트 되더라고요. 칠십 퍼센트. 십삼, 십사? 아, 에이치피가 빠졌습니다. 에이치피가 오. 쌩겨! 자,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요건 어떻게 생겼지? 갱도라. This gang. 아, 갱도라부터 초록색이에요, 여러분? 어, 느낌 있네. 어, 씨. 아, 느낌 있네. 오, 좋았어, 좋았어. 자, 스킬은 메탈의 해봄. 메탈의 해봄. 공격값 백구십팔, 방어 삼백십사, 에이치피 백사십입니다. 트리플 S는 삼천사라고 이제 시청자분들이 알려주셨고요. 참고하시고 구십팔 퍼센트는 이구구구가 max래요. 그래서 triple S만 삼천이 넘는다는 소식과 함께 방어가 높아서 좀 아쉽습니다. 공격값과 체력값이 조금 낮아요. 음, 메타그로스 나오면은 이 친구 너무 아쉽다. 뜨겠지? 쓰리, 투, 원. 아테 해범! 뜨겠죠? 자, 기모 준비해놨다. 일단 베스트 스킬 가자. 한 방에 뜨자, 그냥. 음. 오, 느낌 있어. 사! 아, 도감 등록하고. 음. 그렇지! 바로 강화해버려. 자, 강화하고. 오케이, 좋았어. 느낌이 있어. 아! 음.
요거 몇, 몇 나오려나? 이거 이천구백은 되겠죠? 음. 공방이 되니까, 어. 사실 메타그로스 나오면은, 이 친구 안녕. 음. 그래가지고 전 이거 키우겠습니다. 자, 할 수 있는 데까지 땡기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색깔 느낌 있는데요? 음. <laughs> 예. 아, 별의 모래 모으면 되지. 음, 또 열심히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예. 별의 모래 모으면 되죠. 조금 아쉽지. 출정식 바로 갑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 기쁜 소식입니다. 영하 십오 도에서 십사 도로 온도가 일 도 올라간과 동시에 이쪽 블링블링한데 위로 보시면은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것 때문에 너무 신경이 많이 쓰이는 상황인데요. 아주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어, 강화를 땡겨보자. 자, 그러면서 팔십이 퍼센트에서 팔십삼 퍼센트 싹 올라갔고, 어, 이로치 한번 계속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계속 저쪽이 신경이 쓰여요, 오늘. 싸라라라. 이천 원 넘어야 되는데. 아, 모래가 지금 십오만 있네. 음. 모닝 raid 가나요? <laughs> 오늘 추워서 안 할 것 같죠? 합니다! 자, 모닝 raid까지 달립니다. 자, 지금부터 적당하게 다섯 시간만 생방 더 이어갑니다. 어, 아, 적당하게. 어. 뭐, 포고하기 날씨 딱 좋은 날씨예요. 어. 이제 뭐 한 영하 이십 도 정도는 돼야, 아, 아우, 방송 못하겠다. 뭐 요, 요, 요 정도지? 어, 지금 날씨면 뭐, 배터리만 안전하다면, 어, 적당히 그 정도만 하려고 합니다. 날씨가 바뀌었나요? 포고 날씨요? 아, 봐야겠네요. 아, 맞네. 야, 날씨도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흐림이었는데. 부스트도 좀 받았으면 좋겠으니까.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이래놓고 지금 날씨가 바뀌었어. 약간 흐림인가? 약간 구름? 약간 흐림? 그래서 부스트가 받아. 근데 하는데, 어머, 고시피 이로치가 나왔네? 에이, 근데 하루에 두 개 주진 않아. 에이, 설마 주겠어? 어, 강화 다 해놓고 그러면 기분 상당하겠네. 음.
싸라라라라. 캔디가 모자른 것 같은데. 삼천 안 되죠. 삼천 넘는 거는 triple S밖에 없습니다. 구십팔 퍼센트도 삼천이 안 된다고 하네요. 이천구백구십구 나온대요. <laughs> 구십팔 퍼센트가. 음. 삼천사가 백 퍼센트 풀강이기 때문에, 음. 삼천 넘는 거 있으면, 아, 저 백 퍼센트네. 어, 이러죠. 아우, 아, 아, 이천오백이십오. 사. 아, 야, 캔디 없다. 자, 오늘 이거 풀강 해야죠. 일단은 어느 정도 강화를 해놓고 출정식 갑니다. 그래도 십삼, 십사, 십오, 아, 십삼, 십사, 오니까 공방은 좀 되죠. 음. 지금 이천육백칠. 음. 아, 이거 블링블링한 거. 어, 강화. 제가 또 그런 게 있어요. 이걸 없애야 직성이 풀려가지고 오늘 이거, 이거 다 땡깁니다. 어, 방종 전까지는. 어, 방종은 없어, 여러분. 방종은 없어! 이거, 이거 없애야 돼. 몹쓸병인데. 어, 아주 몹쓸병인데. 이천구백 대면은, 어, 에브이 뒤에 가겠다. 에브이 아니면 밀로틱? 밀로틱과 가디언 사이? 어. 와, 이거 뭐야? <laughs> 느낌 있네? <laughs> 아, 이 친구 느낌 있어요, 여러분. 아, 느낌이 있어. 음. 어휴, 느낌 있네. 어, 무, 어, 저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방금? 다시 해줘. 어, 오, 너무 설렜어, 방금. 어, 방금 봤어요? 이거 뭐야, 이거? 야, 다시 해줘. 어, 다시 해줘, 다시 해줘. 어, 다시 안 해. 오! 오! 오, 저거 뭐야, 저거. 오! 오, 클로버네. 야, 덩치, 덩치 안 어울리게. 오, 이 꼬리에 맞으면 작살 나겠네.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읽어봐야죠. 음. 도감 들어가서. 요거 좀 편해졌죠. 호연지박 딱 누르면 이제 호연지박 바로 나오고. 원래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원래 이렇게 생겼고, 음. 아, 이렇게 되는데, 보스로라 철갑옷 포켓몬. 사나라를 자신의 영역으로 만들고 침범한 상대는 봐주지 않고 때려 눕힌다. 항상 산속을 돌아보고 있다. 그러면서 저는 문학산에서 계속 생방 이어갑니다. 출정지 바로 가죠. 응. 가자꾸나. 자, 캠은 끌게요. 어, 어차피 캠 안 보이니까. 와, 느낌 있네. 아테 해봄. 피해주고. 어, 들이받네. 천천히. 해봄. 꽝. 나와. 오, 공속 역시 나쁘지 않아. 스킬이 나쁘지 않죠. 천천히. 사. 피하고. 자, 다음. 포고 인포에서 보니까 얘가 바위타입이기도 해서 아테랑 스톤엣지랑 아테 해봄이 이제 백 퍼센트, 음, 포고 인포에서도 백 퍼센트로 나오더라고요. 자속하고 상성 다 맞아 떨어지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예, 타입 맞추는 게 또 이쁘지 않습니까? 음. 폭타. 폭타 상대해보긴 처음이네요. 음. 해봄. 아, 잠깐만. 해봄. 그죠? 타입이 인기가 좋은 타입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메타 빼고 핫삼밖에 없었는데 핫삼을 사실 연속 자르게 시저 크로스를 쓰는 상황이니까. 예.
와, 될까, 이거? 자, 해피? 안 돼! 씹혔어, 씨. 안 돼! 어, 이거 너무 싫어. 다음 사냥, 이거 맞아볼게요, 외자. 어, 요 정도. 아, 왜 씹히지? 느낌 없게? 천천히. 대봉. 맞으면서 하면 되겠다. 어, 나쁘지 않은데요? 어. 상성이 그거죠? 뭐뭐 있지? 얼음, 바위, 페어리. 어. 아, 다 씹히네, 근데. 나왔다. 자, 지금 충전 중지가 계속되는 상황에서 이알 두 벌과 함께 드디어 십일만. 아, 딱 됐네요. 뭐가 딱 됐냐? 보스로라. 보스로라 풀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간에 방폭이 돼서 아래쪽에 십팔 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섯 시간이 넘었습니다. 본방사수 하신 분들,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지금 강화 마무리. 음, 말한, 말한 거 지킬 줄 알아야지 않겠습니까? 아, 힘들었다. 강화 시작. 아. 날씨가 춥습니다. 충전을 중지했다. 배터리 온도가 너무 낮다. 계속 나오는데 너무 불편하네요. 육 퍼센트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 네, 떨어지진 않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아, 그런 대참사가 일어나지 아, 않아야 되죠. 어, 자, 이제 팔천 개씩 들어가고. 아, 진짜 힘들었어요. 아, 아, 씨, 야, 다섯 시, 다섯 시 쪽에 캠, 얘 누구야? 얘, 얘, 얘 누구예요? 다섯 시에? 와, 이게 사람 몰골이야? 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어, 밖에서 여섯 시간 동안, 여섯 시간 이상 하니까, 어, 사람 몰골인가 싶네, 저게. 음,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와, 지금, 와, 이게 심각하네. 아, 아, 내가 몇 살인데, 어, 올해 육 년차 예비군. 어, 무슨 소리야. 올해 예비군 육 년차인데 무슨 소리야? 그게. 지금 저 예민해요. 어. 아, 이천구백이 안 된다. 아, 뭐야! 와! 아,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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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가보리 세 마리 버려. 아니야, 아니야, 대, 대. 아, 씨. 씨. 에이씨. 와, 뭔가 했네, 씨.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갱도라. 오케이, 버리고. 아. 아, 근데 이천구백이 안 되네요. 아, 아, 이천구백은 될 줄 알았는데. 너무 아쉽네. 어딨지? 자, 마지막 강화. 아, 캔디까지 딱 되네.
마지막! 아, 이팔칠사. 아, 리스펙. 아, 리스펙. 자, respect, respect. 에이치피는 백십사 나오네요. 어. 에이치피까지 빠져가지고 너무 아쉬운데, 십삼, 십사, 오. 아, 너무 아쉽죠? 십삼, 십사, 오. 아, 이천구백이 좀 안 되는 게 너무 아쉽고. 음. 아, 아, 잠시만요. 어딨지? 아, 후딘 바로 뒤에 있네. 아, 후딘도 리스펙. 야, 또 역시 후딘 아니면 저 아니겠습니까? 또 후딘을 못 넘어섰네. 아하, 아쉽네요. 자, 폴리곤 이어갑니다. 아, 아, 캠 끌게요. 어, 사람 몰고른가 싶다. 자, 렉이 심해서 말뚝딜 해야 될 것 같아요. 무빙이 전혀 안 될 것 같고요. 네. 오, 야, 로라가 바로 앞에 있네. 어우, 느낌 있게. 어. 느낌 있네요. 예. 언제 방송이 꺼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니까 추천 즐겨찾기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맨 앞에 나오네. 어. 가자. 뭐야? 왜 떠있냐, 얘네? 야, 이, 야, 폴리곤 어디 봐? 눈 부셔가지고 못 보고 있네. 이야, 씨. 폴리곤이 눈 부시다는 거지. 이로치 때문에 눈 부셔가지고 뒤돌아서 있네요. 어, 기가 막히구만. 음. 오, 다시 쳐다보네. 아, 부끄러웠죠? 어, 어, 많이 눈 부셨나봐. 나와! 와, 무빙 안 된다. 파강 다 맞았는데 튼튼하긴 합니다, 확실히. 요건 피하자. 오케이.
자, 걱정하지 마십시오. 뒤에 우리 친구도 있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해결해 줄 거야. 와, 근데 맞아. 어쩔 수 없다. 와. 와, 렉 봐라. 와, 무빙 전혀 안 되고. 와, 시간 타이트하다. 와, 번치코 달달하죠, 딜? 음. 자, 마무리. 저는 우리 친구들을 믿었습니다. 아, 역시 믿음이 있어야 돼. 음, 뒤에 있는 우리 친구들 믿었어요. 자, 사탕 두 개. 어, 사탕 두 개 챙겼네요. 그것도 보너스 챌린지. 어, 지금 부스트네. 어허. 뭐, 황나 많으니까. 음. 오케이, 잡았고. 어, 손에 감각이 없다, 여러분. 와, 너무 춥다.